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421면에 있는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갈대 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규빗이니 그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아멘.
자, 오늘 어제 본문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곧 새 예루살렘이며 이 새 예루살렘은 어떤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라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인 새 예루살렘의 외형적인 모습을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그 외형적인 모습들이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를 살펴보고요. 이 땅에서 새 예루살렘을 또 꿈꾸고 기대하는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9절에 보시면은요, 일곱 대접 재앙을 담당했던 일곱 천사 중에 하나가 어린 양의 신부를 요한에게 보이겠다라고 합니다. 이 구절은요, 앞서 17장에 보시면은요, 일곱 천사 중 하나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보이겠다라는 것과 대조를 이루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음녀는 어떻습니까? 음란과 탐욕으로 가득한 존재인데 신부는 어떻습니까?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흠없고 순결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또 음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서 멸망에 이르는 존재인데 신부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그리스도께 온전히 속한 존재이죠. 이렇게 음녀와 어린 양의 신부를 이렇게 의도적으로 대조함으로써 신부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린 양의 신부를 보기 위해서 요한은 성령에 이끌려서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거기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게 되죠. 자, 그 모습은 어떻습니까? 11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자, 이 새 예루살렘의 첫 이미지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이 나고 보석과 같이 맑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새 예루살렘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빛을 발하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시킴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빛나고 맑게 보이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백성이 빛나 보일 때는 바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 백성 자체로서는 특별한 게 없어요. 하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반사시킴으로 인하여서 그 존재가 빛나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존재의 가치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빛이 나는 것입니다. 참으로 별 볼 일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존귀하고 빛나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잘 반사시키는 그 반사판으로서 잘 준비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러운 죄악들이 묻어 있다면은 그것들을 깨끗이 씻어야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시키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늘 우리 영혼을 맑고 깨끗하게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더욱 밝게 비춰질 것입니다. 자, 12절에 보시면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자, 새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성곽이 있습니다. 크고 높은 성곽입니다. 크고 높다라는 것은 그 안에 있는 새 예루살렘이 안전하다라는 의미인데, 그렇다고 해서 성곽 밖에 악한 세력이 있는 것은 아니죠. 악한 세력은 이미 다 심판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크고 높은 성곽은 방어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완전한 구원과 안식의 상태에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60장 18절에서는 이를 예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즉 성벽은 구원, 그 안에 있는 성문은 찬송. 즉 더 이상의 악한 세력의 공격은 없고 오직 완전한 구원과 안식이 있고 또 찬양이 있는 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곽에는 12개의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에는 12 천사가 있죠. 이 12 천사들도요, 악한 세력과 싸우기 위해서 성문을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성문에 있는 것은 아무나 거룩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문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그러면 누구입니까? 그 문에 쓰여져 있는 12지파죠. 이 12지파는 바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만이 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13절, 14절 보시면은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자, 동서남북 사방에 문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구원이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 다 열려 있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어느 한쪽에만 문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열려 있는 것이죠. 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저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디에 살든지 간에, 어떤 인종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성곽의 기초는 어떻습니까? 12개의 기초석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는 예수님의 12사도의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새 예루살렘이 바로 사도들이 전한 복음 위에, 복음의 기초 위에 세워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자, 즉 새 예루살렘은요, 예수님과 또 사도들이 전한 말씀 위에 세워진 거룩한 성이고 다른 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영원히 거할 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 그러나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복음을 굳건히 믿을 뿐만 아니라 복음이 가르치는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바로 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천사가 성과 문들과 성곽을 금갈대 자를 가지고서 측량을 하게 됩니다. 16절 17절에 보시면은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함에 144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자, 새 예루살렘 성은 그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12,000 스타디온인 정육면체의 성입니다. 자, 12,000 스타디온은 24,000 킬로미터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뉴욕까지가 11,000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왕복으로 갔다 오면은 22,000 킬로미터, 그보다 더 긴 거리가 바로 12,000 스타디온, 즉 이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성의 그 길이와 높이와 너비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성곽, 성을 둘러싸고 있는 성곽을 측량하니 144규빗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약 70m입니다. 그러니까 성곽의 높이가 약 70m 정도 된다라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새 예루살렘 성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백성 공동체라고 우리가 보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성을 측량한다, 성의 어떤 외형적인 그 거리를, 길이를, 높이를 측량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완전하게 구속되었고 온전한 수에 도달했고 거룩하게 구별된 존재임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8절부터 21절까지 보시면은 이 성곽과 성이 어떤 재료로 지어졌고 또 꾸며졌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또 성은 맑은 유리와 같은 정금입니다. 자, 이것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시켜서 빛나는 존재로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성곽의 기초석은 12개의 보석으로 이제 꾸며져 있습니다. 자, 12개의 보석. 이 12개의 보석은요, 출애굽기 28장과 39장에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흉패에 박으라고 명하신 그 보석들과 연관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의 정체성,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는 하나님을 섬기도록 세워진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21절에 보시면은 12문이 각각 하나의 진주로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고대에는 진주 하나로 문을 만든다라는 개념 자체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의 가치는 세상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크고 귀중한 것임을 이 하나의 진주로 되어 있는 문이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길은 어떻습니까? 맑은 유리 같은 정금으로 되어 있다라고 기록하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니는 그 길, 즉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여정 그 자체는 거룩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 하나님 백성 공동체가 어떠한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해보자면은요, 이 어린 양의 신부는 음녀와 다르게 거룩하고 순결하며 신랑이신 어린 양의 영광을 반사시킴으로 말미암아 빛나는 존재입니다. 또한 크고 높은 성곽으로 둘러싸인 이 하나님 백성 공동체는 안전하고 그리고 완전한 안식을 누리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방에 있는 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는 누구라도 다 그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정육면체로 측량된 하나님의 공동체는 어린 양의 피로 완전하게 구원받고 거룩하게 구별된 공동체입니다.
또한 12가지의 보석으로 꾸며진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제사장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소명이 저들에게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장차 올 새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새 예루살렘의 일원으로서 새 예루살렘이 나타내는 모습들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야 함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땅에서의 하루하루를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나라의 삶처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고요. 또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신랑 되신 그리스도의 그 말씀에 순종하시고 아내가 남편을 섬기듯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반사시키고 여러분을 더욱더 아름답고 빛나는 존재가 되게 할 것입니다. 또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는 온전히 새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답게, 신부답게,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어린 양의 피로 대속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게 된 우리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이 땅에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을 비추는 깨끗한 삶을 살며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주님을 온전히 섬기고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감사히 여기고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사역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중등부 일본 단기 선교를 떠나고 또 목요일 고등부 몽골 단기 선교팀 떠나는데 우리 두 단기 선교팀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잘 전달되게 하여 주시고 또 저들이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음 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유년부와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 여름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은혜 많이 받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제6대 담임 목사님 청빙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에 합한 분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찾아가시어 저들을 어루만져 주시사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세계 열방 가운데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귀한 사역 가운데에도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프랑스에서 사역하시는 다비드 정경미 선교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두 분 선교사님이 주님과 더욱더 친밀하며 두 분 영육 강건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아파트 계약하는 거 있어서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교제하는 여러 형제 자매들 예수님을 저들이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들이 예수님의 참 제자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척색 종암으로 고통 중인 아버님 주님께서 속히 치유하여 주시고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